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TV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스타렉스 5인승 밴 저렴한 차량 한 대 가성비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뭐 편의시설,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다 돼 있고요. 또 글라스 밴입니다. 유리밴이에요. 5밴 저렴한 차 찾고 계신 분들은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이고요. 앞측면이고 후면입니다. 이게 앞좌석이고요. 핸들이고요. 메다방 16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앞에 대시보드고요. 블랙박스 들어있고 후방 카메라, 자, 에어컨 스위치 보이고요. 열선 스위치도 보입니다. 자, 내비게이션이고요. 뒤에 화물칸입니다. 화물칸. 자, 요렇습니다. 네. 사진은 차 들어와서 오늘 바로 이렇게 실내 클리닉 하기 전에 이렇게 사진을 찍은 거라서 지금 조금 화물칸이 지저분해 보입니다만, 요거 이제 상품화 과정을 거치면 깨끗해집니다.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차량은. 자, 네, 실내도 외관도 모두 양호합니다. 자, 한번 성능 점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연식은 2011년 11월 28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2년형입니다. 자, 디젤 차량이고요. 16만 1000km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사고 유무 볼게요. 자, 여기 차체입니다. 여기 차체 데미지 전혀 없고요. 조수석 쪽도 또 운전석 쪽도 전혀 데미지 없습니다. 요 뒤 휀다하고 뒤 문자 판금 도색 들어간 거 교환된 거 아닙니다. 그냥 펴서 칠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은 사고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고 이력에 보시면 사고 없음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판금한 거 이런 건 단순 수리에 들어갑니다. 자, 이거 뭐 이런 것들 뭐 저렴한 차들 크게 의미 없습니다. 이 차체 골격은 아주 완벽합니다. 자, 다음은 엔진 보겠습니다. 엔진 위에 실린더 카바, 그러니까 위에 헤드 가스켓, 헤드 잠바 카바 쪽에 누유 약간 보이고요. 다른 쪽엔 누수되는 거나 누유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변속기 쪽도 마찬가지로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주요 부품들 보시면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차량 금액 대비 제일 이 정도 가격대면요, 제일 저렴한 차입니다. 또 주행거리가 또 저렴한 차들 보면 다들 키로수가 25만, 30만 킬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근데 키로수도 저렴하게 잘 탔고요. 가격도 괜찮은 가격이라서 저렴한 5밴 찾으시는 분들 이 차 눈여겨보셨다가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요, 한 25년 이상을 이 중고차 판매업에 이렇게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오늘 이 차량을 소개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이 차량을 보시고 방문을 해 주시면 엔진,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 기능들까지도 정확하게 체크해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들에게 차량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방문하셔서 차량들 보시기 바라고요. 또 이 차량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 차량 외에 다른 차량들도 실시간으로 이렇게 영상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실시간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